너는 우유 좀 먹자.
일 이야기하죠.
이리 와봐.
일 편 마지막 장면이 아트레이데스 가문이 멸문을 당하고 아라키스로 떨어진 후손 이 자누스와의 결투 끝에 프레멘의 세계로 돌아가게 됩니다.
그래, 그래. 어, 그래. 아유, 너는 진짜 며칠 된 거야. 자, 자. 아.
그리고 아버지가 말했던 사막의 힘으로 자신의 가문을 사라지게 만들었던 황제와 하코넨에게 복수를 다짐하며 마무리가 됐었는데요.
응. 응. 그렇지, 그렇지. 어머, 빤다. 어, 빤다. 어머, 어머, 어머. 어, 잘 먹네. 어, 딱 한 번에 먹네. 어, 네, 살겠다.
이번 듄 파트 투에서는 본격적으로 메시아로서 각성한 폴과 거부할 수 없는 전사의 운명을 찾아가는 이야기가 펼쳐집니다.
응, 그렇지. 어, 잘 먹어요, 잘 먹어.
이 영화의 주 무대가 아라키스 행성이잖아요.
어, 잘 먹네. 응.
So beautiful when the sun is low.
어머, 어머.
아, 왜 사막이 그렇게 아름답고 광활하고 황홀한 그런 공간이에요.
그래, 그래, 그래. 응. 오, 잘 먹네. 아, 잘했어, 잘했어.
진짜 기대감이 너무 나오는 영화 보다 보면 우주 공간에 이런 행성 하나씩 있겠구나 그런 실감이 많이 거의 매 장면이 감탄의 연속이었습니다.
한 번 더, 더 해보자. 자, 아, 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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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편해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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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한 번 더.
이 에스에프